예쁜 거 봤으니까 언노잉으로 갈까요? 허 뱀신 어 언노잉 뱀신 참을 수 없어요. 근데 언노잉 뱀신 하고 나서 언노잉 뱀신 하고 나서 그 원래대로 돌아가면은. 묘하게 얼굴이 이그러져 있는 것 같아 보여가지고 묘하게 안 어울린단 말이지. 이 정도면 오키슨 충분히 스칠 수 있는 것 같은데. 이건 맞아. 2년이네요. 이야. 긴데 어서 오란 것이지. 그리고 오키 생각보다 엄청 그거 하잖아. 오키시 생각보다 오키지 닿는다는 게 생각보다 엄청 길어. 이게 뭐야? 뭐가 뭐야? 뽀따또지. Potato. I'm here with what the fuck? I'm a potato. I'm a annoying orange. <laughs> hey, hey, Shinto Hey, hey, hey. Hi. Tomato. Potato. I'm <laughs> Mean <laughs> Hey Hey. 좀더 가까이 와주시나요? 너무 섭잖아 <놀람> hey. hey, hey. 헤이 헤 신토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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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플 헤이 헤 신토 헤이 헤이 헤 신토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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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